두꺼비 바위 미션. 과연 루크님! 자, 결비님. 자, 초고수만 할 수 있다는 두꺼비 바위 미션. 아, 뭐 이거 여러. 자, 오랜만에 두꺼비 바위에 왔습니다. 자, 이게 두꺼비 바위고, 자, 미션은 여기서. 여기는 마치 거북이처럼 생겼는데, 자, 두꺼비 바위 미션. 네, 능선을 타고 진입을 해서, 와, 여기서 <laughs> 앞바퀴를 떨어뜨린 다음에 사이로 통과하는 거예요. 예? 아니, 페달이, 야, 이게 아, 초고수만 할 수 있다는 아하. 두꺼비 바위 미션. 자, 초고수만 할 수 있다는 두꺼비 바위 미션. 과연 루크님! 예, 앞바퀴 잘 떨어뜨리셨고요.
어우, 잘 들어갔다. 한 방에.
한 방에! 이야, 멋집니다. 이야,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자, 초고수만 성공하는 두꺼비 바위 미션. 결비님, 아찔합니다. 자, 아이고,
아이고
아, 잘못 들어갔어, 잘못
네,
뭐 아이.
들어갔어.
아이고, 네, 일 차 관문은 잘 통과하셨는데, 예, 다음 기회.
아, 아, 요거는 일단은 잘 올라왔고, 잘 올라왔고요.
자, 결비님, 좋습니다. 예,
잘 떨어져야 돼, 잘. 좋다.
좋습니다, 좋습니다.
아하, 페달이 아, 잘렸다.
아, 아깝네.
겁먹었어.
예.
아, 아, 잡아, 잡아.
오! 오.
자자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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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아, 좋아. 아이고, 아깝다. 아까워.
자, 배우님 진입 좋고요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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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잘 들어갔다. 자, 들어가봐.
좋습니다.
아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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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,
왼식으로.
좋다.
자, 천천히, 천천히. 서두르지 마.
오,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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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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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히 봐봐.
자, 다시 보고.
알았어. 아이고, 나가.
좋다.
어우. 어우. 아유.
아, 뛰어, 뛰어. 거꾸로 돌아와. 좋았다, 좋아, 좋았어, 좋았어. 천천히. 됐다. 아이고야.
한 번 더. 아. 걸렸어. 아.
자, 좋다. 이번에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느낌 좋아, 천천히. 좋았어. 가면 돼. 가면 돼. 아.
아이, 뭐야, 밑장빼기야? <laughs>
자, 공포의 삼 단 바위 미션. 루크 조교님의 시범이 있겠습니다. <laughs> 뭐 그냥 지나가는 길.
오, 한 방.
야, 가볍게
성공.
성공.
인간비가 너무 없어.
<laughs> 공포의 삼 단 바위 결빈이.
자, 아이, 어, 이렇게. 어, 어, 천천히.
아유, 예, 뭐 좀 소음은 났는데.
아우,
자, 뭐,
깜짝 놀랐네.
아우, 깜짝 놀랐지 뭐.
아우, 이거 가볍게, 예.
어, 어, 그쪽이 갤러리 있을 때 멋있게 성공해. 그렇지. 자, 자, 과감하게 밀어, 밀어, 밀어. 그렇지, 됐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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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우와, 이야, 됐다, 한 방에.
아유. <laughs>
아이, 예능을 알아. 좋다. 됐다, 됐어. 된 거야. 아주 깔끔하다, 깔끔해. 깔끔해, 이게. 이게 템이야.
자, 이 능선을 따라가는 바위 미션. 자, 잘 떨어지셨고요. 자, 마지막 마무리 깔끔하게 성공하셨습니다. 예, 대단하십니다. 루크님, 갈비바위 능선 타고 잘 올라가십니다. 자, 마지막 능선에, 아하하, 예.
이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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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파라. 너무 가파라.
좋다.
끝까지 끝까지. 아, 너무 일찍 떠졌네. 그 일찍 떠지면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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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살려, 살려, 살려.
아,
왼실.
아우 아까워. 좋아, 좋아요.
됐어, 이제, 이제 됐어.
어, 좋아.
아니, 아니. 너무 미리 떨어졌어.
어, 좋아요.
아이고.
어, 뭐야?
아우. 기다려, 걸려.
자, 반, 반장님 한마디.
아, 아이고, 아이 만만한 거 같으면 안 되네.
새로운 길로 갔는데.
아, 아,
새로운, 새로운 길로 왔는데.
아, 아이 뭐 이 정도 뭐.
응?
<laughs> 자, 아우, 아, 아이 뭐 이거 여러 번 들이댈 필요 있냐? 이거 한 방에 해야지.
오케이. 결과적으로 앞에 건 다 편집하겠다 얘기야.
어, 어, 옆구리로, 옆구리로, 거기서 옆으로.
아,
어, 힘든데?
어, 여기까지. 아이고 힘드네요.
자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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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그래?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좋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천천히 뒤에 보고 내려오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죠. 웨이백하고. 여기, 여기. 웨이백 여기. 예, 거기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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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훌륭합니다.